많이 낯설지 않아요. 더 산뜻하고 <laughs> 맛있어요. 고사리 채라고 중앙아시아 쪽 고려인들, 우리나라 고사리하고는 좀 다른데 맛있었어요. 대충 이제 조금 비슷한 걸 찾았어요. 요거는 제주 핵고사리인데 데쳤어요. 고사리 먹는 그쪽 지역에서는 염장을 많이 하더라고요. 먹을 적에 하룻밤 정도 짠물 빼서 그렇게 해갖고 지금 이제 우리가 해먹는 것처럼 똑같이 그렇게 해서 드셔요. 색깔이 이렇습니다. 핵거를 데쳐서 고려인들 해먹는 고사리 나물 비슷하게 그렇게 할 거고요. 먼저 샐러드 150g이에요. 한 번 정도. 설탕 반 숟갈, 올리브기름 2스푼, 소금은 이렇게 오래 발효된 거라서 쉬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간을 좀 볼게요. 적당해요. 발사믹도 더 안 넣어도 되겠어요. 이렇게 해갖고 잠시 조금 서로 어우러질게. 이제 이번에는 볶기는 볶는데 고사리 나물과는 조금 다른, 요거 두 봉다리 300g인데 얘도 그냥 아예 처음부터 이런 거 같이 채 썰어서 중간 크기, 요거 한 100g 될까? 이렇게. 요게 나물 재료예요. 요런 것들은 그냥 볶아도 괜찮은데 얘는 살짝 조금 절였으면 싶어요. 현미유도 조금 섞어 봅시다. 양파, 당근, 오이 이런 거랑 같이 소금 간, 참기름, 우리 전통 고사리 나물보다 빨리 끝납니다. 저는 그냥 다시다 한 꼬집. 그러면 이제 접시에 담아 볼게요. 이런 색이었던 데다가 이렇게 갖고 또 건강 샐러드라고 이미 맛을 봤지만 그래도 파마늘 안 들어간 채로 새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괜찮아요. 고사리 샐러드라고 부르는 중앙아시아 지역 우리나라 고려인이 퍼뜨려서 많이 먹는 고사리 나물 해봤습니다.